우리가 계속해서 주일마다 팔복에 대한 말씀을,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유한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한 번쯤 정도 좀 이런 마음 가지신 적 없으세요? 아, 정말 나는 온유한 자로 살고 싶다. 정말 나는 온유한 자로 살고 싶다. 이런, 이런 마음. 온유한 남편이 되고 싶고, 온유한 아내가 되고 싶고, 온유한 엄마 아빠가 되고 싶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온유의 마음은 내가 좀 갖고 싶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좀 온유하고, 직장과 사업장과 학교에서 내가 정말 온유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한 번 정도 신앙생활하면서 가졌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이 온유라고 하는 말이 도대체 무엇인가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국어 성, 국어 사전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뜻이냐? 온유하다라고 하는 뜻은 성격이나 태도가 굉장히 부드럽다, 부드럽다, 따뜻하다, 온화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온유라고 하는 국어적 표현 또 뜻입니다. 조금 더 좀 쉽게 이야기하면, 아, 저 사람은 참 온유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저 사람은 참 부드러운 사람이야, 친절한 사람이야, 싸움을 잘 하지 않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을 좀 부드럽다, 이렇게 온화하다, 온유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온유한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분들이 우리 목사님을 좀 생각을 하면, 아, 우리 목사님 참 온유한 목사님이야. 부드럽고 따뜻하고 친절하고 좀 그런 목사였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저에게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 그냥 일반적인 온유 말고요, 좀 조금 더 들어가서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라고 하는 뜻은 도대체 어떤 뜻인가 우리가 말씀에서 좀 깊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온유라고 하는 말은 성경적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 플라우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이런 뜻이 있습니다. 부드럽다, 따뜻하다, 친절하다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는 온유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 온유라고 하는 뜻은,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라고 하는 뜻은 이런 뜻입니다. 짐승을 길들이다. 짐승을 길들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야생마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생마. 야생마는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계속 날뛰어다니는 굉장히 거친 말을 야생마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람이 그 야생마를 타려고 하면은 막 몸부림을 치고 막 뒷발질을 치면서 막 요동치고 난리법석을 치는 게 그 야생마의 예, 특징이죠. 그런데 그 야생마에 사람이 딱 올라타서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주인이 이리로 가라 그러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라고 하면 이 고삐를 움직이는 대로 완전히 컨트롤 될 수 있는 그 상태를 온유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온유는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온유 이런 뜻이 아닙니다. 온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훈련을 받아서 완전히 주인에게 길들여져 있는 상태를 온유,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 티비를 보니까 개를 훈련하는 그런 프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개는 와, 정말 골치 아픈 개들이 이렇게 티비에 나옵니다. 개가 하루 종일 짖어요. 도저히 시끄러워 살 수 없어요. 막 옆집에서 막 이렇게 막 그 민원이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짖는 개들이 있습니다. 어떤 개는 뭐 하울링 있잖아요. 그 뭐 늑대 소리처럼 계속 막 하울링하는 그런 개들도 나오고, 집에 뭐 온 집을 난리법석, 뭐, 뭐 침대며 소파며 뭐 벽지 막 다 잡아 뜯어가지고 완전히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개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티비를 보니까. 산책을 데리고 나갔습니다. 개를. 개가 어떻게 하느냐. 다른 개를 막 물어뜯으려고 막 달려드는 그런 개도 있고, 사람에게까지 막 이렇게 실제로 사람에게 그 개에 물리는 경우도 그런 게 있는 거죠. 야, 저런 개가, 와, 저런 개가 진짜? 아니, 좀 바뀔 수가 있는가? 안 바뀔 것 같은데, 제 생각으로는. 훈련사를 만나요. 훈련사를 만나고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한 번에 바뀌질 않아, 이 개가. 똑같은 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훈련을 계속 시키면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 개가 완전히 주인이 하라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 아니 성경에 보니까 그냥 온유한 자라고 특정지어서 말씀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좀 찾아봤더니만 민수기에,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러니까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의 어떤 사람들보다 굉장히 온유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이 모세가 그렇게 온유하지 않던데, 제 말씀을 찾아보고 뭐 보다 보니까 이 모세가 그렇게 온유하지는 않더라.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받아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가지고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딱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와, 진짜 이거는 과간도 아닌 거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금들을 모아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거기다가 절을 하고 거기다가 기도하고 거기다가 막 춤을 추면서 난리법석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어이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지금 니네 뭐 하는 짓들이냐. 아니, 내가 잠깐 이 자리를 비웠다고 해서 너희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막 화가 막 머리 끝까지 막 모세가 올라오게 됐어요. 그 어떻게 하는 거야?
방금 지금 갖고 내려왔던 그 십계명을 바로 바닥에 내려 던져가지고 십계명이 그냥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는, 돌이 완전히 깨져버리는, 아니 보니까 이 모세도 정말 화를 낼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고 제가 말씀 보니까 모세가 이렇게 화를 냈더라고요. 때로는 모세를 잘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광야로 데리고 나왔거든요. 몇 명을 데리고 나왔느냐? 삼백만에서 삼백오십만 명 정도의 사람들을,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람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가지고 광야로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아니, 조금만 이게 힘이 들면은 불만 불평을 너무 쏟아내는, 너무 심할 정도로 이게 쏟아내는 거예요. 가다가 힘들다. 그냥 왜? 아니 왜 우리를 여기를 데리고 나왔느냐? 그냥 우리를 애굽에 살게 하지. 거기 있는 게 차라리 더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니 얼마나 더 가야 되는 거야? 아니 목말라 죽겠어. 배고파 죽겠어. 아니 도착하기는 도대체 도착을 하는 거냐? 이런 끊임없는 불만과 불평을 모세에게 했거든요. 저나 여러분이 모세의 입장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너무 짜증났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때로는 내 감정도 막 올라와서 나도 좀 너희들에게 한마디 좀 하고 싶은 그런 마음 들지 여러분 않았을까? 아니 그 입 좀 다물어라 조금. 나도 할 말이 있는데 내 할 말 좀 내가 해볼까? 이런 마음 막 들 수 있잖아요. 근데 모세가 그들이 하는 모든 말을 다 받아내요. 그들의 불만과 불평을 다 받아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받아내면서 어떻게 하느냐? 이 내 모든 억울함을 하나님이 다 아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 받아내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것을 견디어 내는 겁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다 맡겨버리는 그 모세의 모습이죠. 계속해서 훈련되어져 가고 다듬어져 가는 그 과정, 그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온유한 자라고. 그 마음이 철저하게 훈련되어져 가고 다듬어져 가는 사람을 보면서 온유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다윗도 여러분 그래요. 사울이요, 몇 년을 쫓아다녔냐면 십오 년에서 십육 년 동안을 쫓아다녔습니다. 사울만 쫓아다닌 게 아니라 군인들을 풀어가지고 잡아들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못 잡으면 그냥 잡아서 그냥 죽여버려라. 이렇게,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요, 이 낮에는 나오지를 못해요. 나오다 걸려 잡힐까봐 나오지를 못해요. 밤에는요, 언제 또 이 군인들이 잡아 나를 덮칠까봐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합니다. 죽을 고비를 정말 여러분 한번 말씀을 읽어보세요. 얼마나 많은 죽을 고비를 이 다윗이 넘겼는가. 심지어는 미친 척도 합니다. 침을 막 질질 흘리면서 내가 미친 사람처럼 하면서 막 살아나는 그런 경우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아, 얼마나 다윗이, 사울이 밉고 싫었을까. 아니 얼마나 정말 이 모든 일들이 다 사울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다윗의 마음 가운데 증오가 아마 올라왔을, 십오 년에 십육 년 동안 그 마음이 가득 쌓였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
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절호의 기회가 오잖아요. 아니, 내가 숨어 있었던 그 동굴에 누가 들어오느냐? 사울이 들어옵니다. 사울이 어떻게 들어오냐? 용군을 보러 들어와요. 아니, 근데 혼자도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경호원 한 명 없이 딱 들어온 거예요. 기회다. 이번에 내가 그렇게 십오 년, 십육 년 동안 이, 이 참아왔던 이 분노를 한번 터뜨려봐야 될, 그냥 죽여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다윗에게도 있었을 거예요. 옆에 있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 이번 기회라는 거죠. 이번에 없애버리자라고 하는 마음을 자꾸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이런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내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저 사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 왕을 내가 함부로 죽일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내 기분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제를 계속해서 받고 있는. 근데 그 훈련을 다윗이 어디서 한 거예요? 광야의 시간 동안. 정말 견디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었는데 그 광야의 시간을 보내면서 계속해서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다루시고 훈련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그가 온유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최근에 제가 그 신문에서 칼럼 하나를 읽었어요. 그 칼럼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또 비가 너무 내리잖아요. 요즘 장마 같지 않잖아요. 정말 막 무섭게 비가 막 쏟아져 내리는. 몸과 마음이 있잖아요. 너무 이 지치는 거예요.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합니다. 불쾌지수가 자꾸 올라가요. 아니, 보통이었으면 이거 화낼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작은 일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데 그것이 막 내가 울컥울컥 막 화가 나오는 그런 일들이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짜증이 점점점 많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대는요, 초스피드의 시대예요, 지금. 사람들이 뭔가 빨리빨리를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 빨리빨리 안 하는 것에 대한 마음의 이 분노가 자꾸자꾸 올라와 막 솟구쳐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시대인 거죠. 세대 간의 소통이 잘 안 되는 시대랍니다, 요즘 시대가. 그래서 자꾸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젊은 사람들은 기성세대를 가지고 자꾸 꼰대꼰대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꼰대, 뭐 말만 하면 꼰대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또 기성세대들은 젊은 시대에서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거 그냥 된 거 아니다. 우리가 피땀 흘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너네들은 내 말 들어야 돼. 나 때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젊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또 듣기 싫어하는. 그러니까 서로의 불통의 시대가 계속 일어나는. 그러니까 집만 나가면요, 이런 불통, 이런 초스피드의 시대, 이런 막 감정의 혼란이 자꾸 일어나는 그런 시대라는 거예요. 취업, 진급, 또 입시, 다른 사람보다 다 뛰어나야 되고 이겨내야 되는 그런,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보니까 마음이 점점점 독해지고 이를 악물고 살아야 되는, 사람의 마음이 온유하기가 어려워지는, 점점점 거칠어지고 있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신, 신문의 칼럼을 제가 읽었습니다.
저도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면서 온유하고 싶다, 온유한 목사가 되고 싶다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목사님들의 강박관념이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거의 대부분의 목사님들의 강박관념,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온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은 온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은 부드러워야 되고, 목사님은 친절해야 되고, 다른 사람이 막 화를 내도 목사님은 화내지 말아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목사님들은 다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정말 온유한 목사가 되고 싶고 그렇게 되고 싶다, 온유하고 싶다 말을 하기도 하고 마음속에 갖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근데 잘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언제 잘 안 되느냐? 운전할 때. 운전할 때 잘, 분명히 차 타기 전에 제가 다짐을 하거든요. 아, 천천히 운전해야지, 안, 안전 운전해야지, 또 양보하면서 운전을 해야지. 그렇게 운전대를 잡습니다. 근데 운전하다 보니까요, 와, 정말 무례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깜빡이도 안 켜고 한 번에 막 확 꺾어 들어오는 사람들 보면은 막 이, 아, 이 평온했던 마음이 확 이렇게 올라오고, 앞에 잘 가다가 끼 서가지고 저도 막 한번 꽉 끼 이렇게 쓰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때로는 조금 늦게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러면 거의 오 초를 못 기다립니다. 거의 막 크락션을 막 빵빵 막 눌러대거나 막 헤드라이트를 막 번쩍번쩍 뒤에서 막 켜게 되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 사람들을 따라가고 있더라고요. 앞에 막 가면은 내가 따라가서 이 사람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얼굴 한번 봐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그 옆차선으로 대서 창문으로 제가 그 사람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가. 아, 내가 진짜 온유가 부족한 사람이구나. 참 온유가 부족한 목사구나. 이런 것들을 자꾸 깨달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올라오는 마음들을 온유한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 갈라디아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여러분 읽어볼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이야기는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잘 보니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어떤 열매가 있느냐? 온유라고 하는 열매가 있어요. 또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가 더 한번 깊게 들어가면 이 온유와 뭐가 붙어 있어요? 절제.
온유와 절제가 붙어 있습니다. 아주 긴밀한 관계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 절제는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절제는요, 어떻게 되느냐? 훈련을 받고 통제를 받아야만 할 수 있는 것이 절제. 그런데 여러분, 이 절제가 어떻게 일어난다? 성령의 열매로, 성령의 다스림을 받고 성령의 통제를 받고 성령의 말씀을 따라, 그럴 때 절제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생각, 내 마음대로 막 할 때 자꾸 무너지잖아요, 여러분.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내 올라오는 분노를 참아야지, 참아야지. 그때마다 우리 자꾸 무너집니다. 왜? 육체의 소욕대로 하기 때문에, 내 올라오는 육체의 소욕대로 그렇게 행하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만 일어나면 내 마음대로 해서 무너지는 경우들을 자꾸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 육체적 소욕이 올라올 때 우리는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성, 성령의 통제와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만 육체의 소욕을 이겨낼 수 있는. 자꾸 성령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 계속 훈련해야 돼. 어떤 훈련이냐? 성령 충만하는 훈련. 성령 충만해서 그 육체의 소욕을 이겨낼 수 있는 훈련을 계속해서 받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사도행전에 가면 바울이 나오잖아요. 바울은 또 여러분 어떤 사람이냐? 굉장히 혈기가 많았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잖아요. 견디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치 않거나 보기 싫었던 기독교인들과 교회들을 내가 다 어떻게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다 쓸어버리겠다고. 내가 다 죽여버리겠다고. 내가 다 없어버리겠다라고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이 바울이었어요. 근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달라진 게 있어요. 달라진 것 중에 제일 먼저가 뭐냐면 온유입니다. 바울이 제일 먼저 바뀐 게 온유예요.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성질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예전 같은 성질이 아니에요. 완전히 이제는 성령의 다스림과 통제를 받는 그런 모습으로 바뀐, 끊임없이 훈련되어지고 끊임없이 다듬어져가고 끊임없이 길들여져가는 자기의 관리가 될 수 있는 모습으로 바울이 바뀌어져 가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새벽에 사도행전 말씀을 봤거든요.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여행, 뭐 여행이 아니죠. 사실은 선교를 다녔죠. 너무 많은 나라와 너무 많은 지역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깨달았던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아니 바울이 원하는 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가고 싶은 나라, 지역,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이 너무 많아요. 아니 바울은 계획적인 사람이고 그 마음에 정말 이 불같은 그런 사람인데 내가 가고자 하는 곳마다 누가 나타나느냐? 조폭 같은 유대인들이 내 앞길을 자꾸 막는, 교회를 힘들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옛날 성질 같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바울이. 그래?
그럼 나도 한번 너희가 하는 대로 해볼게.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끝까지, 끝까지 한번 우리 한번 가보자. 갈 때까지 가보자. 내가 너 똑같이 너에게도 똑같이 해줄게. 라고 하는 모습으로 바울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나 사도행전 바울의 모습은 어떻게 되느냐? 계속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성령이 가라고 하는 것으로 가는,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끝까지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곳으로 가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어떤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팔복 중에서 여러분, 팔복의 말씀을 설교하거나 팔복의 말씀을 읽을 때 사람들이 제일, 팔복 중에 제일 좋아하는 복이 뭘까요? 온유의 복이에요. 왜요? 땅을 준다니까. 와, 땅을 준다니까. 아, 그래, 온유해야지. 온유하지 않으니까 온유해야지, 온유해야지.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땅을 주신다니까. 하나님 어디 땅을 주실래요? 뭐 서울에 있는 아주, 아주 노른자 땅, 그런 땅 주실래요? 여러분, 여기서의 말하는 땅은 그런 의미의 땅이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부부싸움을 했습니다. 엄마와 아이들이 싸움을 했어요. 여러분, 부부싸움 하시죠? 아이들과 싸워보셨죠? 마음이 어떻습니까? 불편하거든요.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습니다. 원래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갔어요. 근데 이 싸움을 하고 나니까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일부러 늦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서도 있잖아요. 들어가자마자 내 방에 문을 쾅 닫고 들어가요. 아니, 원래 집이 이렇지 않았거든요. 온유할 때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평안했어요. 내 땅이었습니다. 어디든지 내가 마음대로 우리 집 다녔어요. 온유하지 않으니까 땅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디를 있든지 우리 집에 있어도 불편한 마음이 계속 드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에 불편한 사람이 있잖아요. 마주치기 싫습니다. 계속 피해 다녀요. 왜 그런지 아세요? 땅을 잃어버린 거예요. 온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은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이 땅은 여러분 뭐예요? 어디를 가든지 평안한, 어디를 가든지 평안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원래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온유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내 기분과 내 감정이 앞섰던 그런 사람들, 그래서 쉽게 짜증내고 화를 냈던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가운데 누가 오셨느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게 그, 그 온유를 나에게서 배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성자 하나님이세요. 내 마음대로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느냐? 철저하게 자기를 절제하는, 철저하게 자기를 절제하고 끝까지 온유한 모습을 완벽하게 보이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한 대를 그대로 그대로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령님도 우리에게 오셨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의 열매인 온유를 주셨습니다. 이 온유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그분에게 길들여주고 싶은 마음이 바로 온유입니다. 나의 죄성보다, 나의 감정보다 더 강력한 그분, 그분을 따르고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온유한 자다. 온유한 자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분대로, 내 내키는 대로, 내 고집대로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가는 자, 훈련하고 절제하고 길들여져 가는 자, 그런 자들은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여러분 기도할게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온유한 자로 살고 있습니까? 이 온유는 착하다, 친절하다, 부드럽다, 따뜻하다, 그것을 뛰어넘는 마음입니다. 계속 훈련해 나가고 다듬어져 가고 절제해 나가는, 내 힘으로는 잘 안 되는데 자꾸 실패하는데 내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하여 그 열매가 나타나는, 하나님 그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내가 되어지도록, 그래서 내가 가는 곳 그 어디서나 집이나 또 교회나 직장과 사업장에서 복을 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과 충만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